안녕하세요. 잔차닷컴입니다. 이번 제품은 스타카토에서 나온 모마스1 20인치 접이식 전기 자전거입니다. 출시가 75만원 제품으로 보통 이제 이보다 더 저렴한 자전거도 그러니까 이보다 더 저렴한 전기 자전거도 있을 것이고 그 이상의 제품들도 있을 겁니다. 근데 이제 아무래도 이제 이보다 더 비싼 제품들은 뭐 유압 디스크가 들어간다거나 배터리 용량이 좀 달라진다거나 뭐 기타 뭐 그런 식으로 그만한 이유가 있을 것이고, 보통 75만원의 비슷한 제품들과 비교를 했을 때는 상당히 구매 매력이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 이 제품의 특징은 일단은 전체 바구니까지 포함한 실측 무게가 17kg대의 가벼운 전기 모델이라고 안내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배터리가 지금 현재는 5A짜리 배터리가 장착되어 있지만, 그러니까 외장 그 디자인으로 7A까지 호환이 가능하다고 하니 여분의 배터리를 뭐 이제 가지고 다니시다가 장거리 라이딩을 하시다가 좀 부족할 경우에는 배터리를 이제 또 교체 바로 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통 이런 이제 접이식 모델들을 보시면은 앞에 있는 이 포크, 리지드 포크가 대부분 스틸 소재로 되어 있으나 이 제품은 알루미늄 리지드 포크를 사용하여 보시다시피 이렇게 디테일이 더 깔끔합니다. 보통 이제 용접 자국이라든지 이런 그런 부분이 보일 텐데 흡사 이렇게 카본 포크와 같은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 있는 부분도 장점입니다. 앞뒤 기본 mudguard는 되어 있고요. 또 거기에 이렇게 깔끔한 알루미늄의 경량 이렇게 바구니도 기본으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무게가 가벼운 그러니까 전기자전거들은 대부분 앞에 이제 그 뒤쪽 기아가 변속기가 없습니다. 싱글입니다. 이렇게 그로 인해서 뭐 레버, 변속 레버도 없고 변속기가 없으니 뭐 이렇게 우리가 타시다 보면은 체인이 이탈된다거나 접고 펴고 했어, 그러니까 접고 펴고 해서 어딘가 보관하거나 이렇게 차량에 실을 때 기어 부위로 인해서 좀 불편한 점이 이런 부분이 전혀 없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떤 분들은 변속기, 그러니까 기아가 우리가 보통 자전거를 구매하실 때 대부분 몇 단이냐, 기아가 있냐 없냐 이렇게 자꾸 이제 물어보시는 분들이 종종 계시기는 하는데, 사실 이 전기자전거를, 이런 도심형 전기자전거를 타시는 분들의 절반 이상은 기어 변속을 잘 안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도심 라이딩을 하시는 이런 전기 모델들에는 변속기가 없는 것 또한 무게를 좀 낮출 수 있고, 또 유지보수가 그만큼 적게 들어가고, 또 접고 펴고 하는 효율성도 더 높아지기 때문에 오히려 이런 도심형 모델에서는 저희는 개인적으로 이런 변속기 없는 모델을 더 추천드리기도 합니다. 변속기가 그럼 있으면 뭐 무조건 안 좋은 것이냐라고 생각하실까, 그렇게 또 들리실 수도 있지만, 변속기를 잘 활용을 하시면, 그러니까 저단을 놓거나 이렇게 언덕을 만나서 저단을 놓는다거나 이럴 경우에는 그만큼 토크가 낮아지기 때문에 배터리 효율성이 더 좋아지는 이런 장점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거는 즉 내가 이제 자전거를 잘 다루고 변속을 잘 하시는, 지형에 맞춰서 변속을 잘 하시는 분들한테는 이제 장점일 수 있지만, 이제 전기의 힘으로만 이렇게 막 타다 보니 내가 이제 고단, 그러니까 적절한 기아를 못 놓고 그냥 이렇게 타시는 분들은 그 부족한 부분은 전기가 보충해 주기 때문에 그냥 무조건 그냥 기아를 거의 잘 안 바꾸시고 그냥 이렇게 타시는 분들이 의외로 참 많다라는 거를 저희가 이제 매장에서 경험을 좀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이제 오히려 이제 그런 분들에게는 이렇게 기아가 없는 single chainring이 장착되어 있는, 그로 인해서 오히려 더 가벼워지고 유지보수도 덜 들고 이렇게 체인이 빠진다거나 이런 이탈할 수 있는, 그러니까 이런 트러블도 없는 이런 이제 제품들을 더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 개인적으로 말씀드리고 전기자전거의 이제 배터리 부분인데, 이제 구매를 하시려고 하는 분들은 배터리를 막 되게 막 이제 용량이 많은 거를 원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근데 배터리 용량이 이제 많아질수록 그만큼 가격은 높아집니다. 높아지고 또 높아지는 거와 동시에 무게도 올라갑니다. 올라가기 때문에 내가 실질적으로 주행하는, 내가 이제 뭐 이 자전거를 사는 목적이 내가 뭐 출퇴근이다, 아니면은 주말에 가족들과 나들이용이다, 뭐 이제 뭐 간혹 뭐 조금씩의 운동이 필요한 용도다, 뭐 여러 가지 용도가 있을 텐데, 내가 즉 뭐 40km 뭐 이렇게 주행을 하려고 하는데 실질적으로 뭐 구매는 막 100km 이상 되는 고사양의 전기자전거를 산다거나 그러실 필요가 없지 않을까 저희는 생각됩니다. 그만큼 가격이 올라가는 부분, 가격적인 부담도 있고, 배터리는 소모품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자전거는 이제 자전거를 한번 전기 자전거를 사시고 나면 휴대폰과 동일합니다. 자전거를 사고 나서 이제 2년, 3년이 지나면 배터리 효율이 20%, 30%씩 계속 떨어지고, 그로 인해서 나중에는 배터리를 또 이제 교체해줘야 되는 그런 상황이 생기실 겁니다. 근데 굳이 그렇게 소모성에 있는 부품을 더 높은 고사양 배터리를 이렇게 내가 원해서 실질적으로는 그만큼 다 쓰지도 않는데 이렇게 비용을 좀 지불을 해가면서 이렇게 사실 필요가 있나라고 저희는 좀 생각이 들어서, 실질적으로 도심형 이렇게 어디 내가 어디 뭐 피트니스 센터를 간다거나 아니면 어디 뭐 도서관을 간다거나 등의 출퇴근을 뭐 짧게 짧게 하신다거나 이런 분들에게는 오히려 이런 적당한 내가 쓸만한큼의 그 용량의 배터리와 부담 없는 가격대의 제품을 선택하시라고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16인치 접이식 이거랑 견줄 수 있는 제품들이 또 16인치 접이식 모델들이 있는데, 16인치 전기 제품들로 스펙은 거의 비슷합니다. 비슷한데 다만 이제 그쪽 그러니까 16인치 바퀴를 쓰느냐, 이것처럼 지금 20인치 바퀴를 쓰느냐의 차이인데, 16인치 접이식의 장점은 접었을 때 조금 더 작게 접히는 장점이 있는 반면, 20인치 지금 이 제품의 장점은 주행이 16인치 모델보다는 주행이 보다 더 안정적입니다. 그러니까 바퀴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그리고 또 만약에 휠 쪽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어떤 충격으로 인해서 부품이 이제 파손이 됐을 때도 오히려 20인치가 16인치보다는 부품의 호환성도 넓고 선택할 수 있는 폭이 더 넓습니다. 그러니까 유지보수 면에서는 오히려 20인치 모델이 더 좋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접이식, 그러니까 전기 자전거들 대부분 이제 배터리가 이렇게 프레임 안쪽에 들어가는 것과 지금처럼 이렇게 외장에 있는 것과 C포스트에 들어가 있는 부분, 이렇게 세 가지로 보시면 되는데, 저 개인적으로는 C포스트, 아니, 그러니까 이렇게 프레임 안쪽에 들어가는 제품을 가장 더 이렇게 완성도라든지 이런 부분 더 높게 사고 있는데, 그 이유는 우리가 이제 외부에서 막 타고 다니다 보면 흙먼지들이 지금 많이 묻고 오염이 되는데, 이제 나중에 충전을 하기 위해서 배터리를 탈부착할 때 배터리가 깨끗하게 있는 상태에서 이제 내가 집에 갖고 들어가서 이제 이렇게 충전도 할 수 있는 그런 장점, 또 외부의 환경에 대한 오염이 엄청 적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제 프레임 안으로 들어가는 배터리의 제품을 좀 높이 평가하는 부분도 있고, 두 번째 순위는 저는 이렇게 외장 배터리. 이 외장 배터리의 장점은 이제 쉽게 그냥 배터리를 교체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장점은 내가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 제품이 100km를 주행을 하는데 내가 뭐 그 이상의 주행을 해야 되는 상황이라면 여분의 배터리 하나만 가방에 넣고 타시다가 배터리가 좀 떨어진다고 하면 그냥 바로 그냥 배터리만 교체해서 타시면 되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물론 문제가 됐을 때 정비하는 부분도 용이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이제 제가 이제 가장 좀 저 개인적으로 기피하는 거는 이 C-post에 들어가는 이제 제품입니다. 배터리가. 그러니까 C-post에 들어가는 부분은 외형적으로도 뭐 이렇게 만족도가 뭐 높은 디자인도 아닌 것 같고, 또 C-post에 들어가는 이런 이제 그로 인해서 이런 C클램프라든지 이런 부품들이 기존 자전거와는 다르고 꼭 그 제품만을 위한 제품을 써야 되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 C튜브에 들어가는 이제 배터리는 좀 저만의 개인적인 생각에서는 3순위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그 이유는 이로 인해서 나중에 충전을 하라고 뺄 때도 이 밑에 있는 케이블을 또 이게 오염이 된, 처음에 새 제품일 때는 상관이 없지만 계속 타다 보면 오염이 돼서 막 더러워져 있는 상태에서 그거를 또 케이블 잭을 뽑아야 되고, 또 이렇게 안장까지 뽑아갖고, 뭐 판매할 때는 안장만 뽑아갖고 가서 충전하시면 된다라고 하지만 이게 실제 사용해 보시면 안장을 뽑아갖고 들어가서 충전한다라는 게 그렇게 여간 이렇게 쉽지만은 않은 일이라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프레임 내장형 배터리 있는 모델, 또 이렇게 외부에 있는 외장형 배터리 모델, 이런 모델들을 좀 이렇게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물론 저희도 프레임, 그러니까 C-post에 들어가 있는 제품들도 판매를 했는데, 저희가 경험해본 이제 제 경험에 의한 말씀을 지금 이렇게 드린 거고, 이거는 사람마다 약간의 차이가 있으니 이 부분은 그냥 참고용으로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짐받이. 이런 제품들은 간혹가다 이제 디자인을 이쁘게 하다 보면 짐받이 장착이 되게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근데 이 제품은 기존의 일반적인 짐받이를 장착할 수 있는 이렇게 홀이 있어서 그냥 보편적인 짐받이, 디스크 브레이크 달린 그러니까 디스크 브레이크 자전거에 달 수 있는 짐받이라고 하면 어느 제품도 쉽게 장착을 할 수 있을 겁니다. 예, 그것도 어떻게 보면 장점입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기본 순정은 5A 배터리를 사용합니다. 그러니까 라이더의 무게가 좀 가볍고 평지 위주의 이렇게 에코 모드의 주행을 한다고 치면 총 주행거리가 80km라고 합니다.
근데 이제 지형이 또 다르고 또 무게가 많이 나가시는 분이 타고 토크가 있는 주행을 많이 한다고 하면 물론 이제 제조사에서 얘기하는 80km 주행은 어려울 겁니다. 그러니까 제 개인적으로는 보통 한 40, 50km 정도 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이제 부족한 용량으로 인해서 더 많은 주행을 하시려고 한다면 배터리만 하나 추가하셔서 가지고 다니시면 충분한 매력이 있는 제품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보통 이제 모터가 있으면 이제 배선이 이렇게 이제 이 허브 쪽, 이 볼트 쪽으로 해서 나와서 이렇게 갑니다. 근데 이 제품은 이 안쪽으로 배선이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점은 뭐냐면 우리가 이제 혹시라도 주행 중에 넘어졌을 경우 이제 보시면은 이제 이런 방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대부분의 전기 자전거들은 이 볼트 쪽으로 배선이 나와서 이렇게 배선이 앞쪽으로 이렇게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 넘어지게 되면 이제 이렇게 돼서 만약에 넘어지게 돼서 충격을 받으면 이 배선이 끊어져서 이제 나중에 수리비가 좀 과도하게 나오는 문제가 될 수 있지만 이런 방식을 채택함으로 인해서 이제 어떤 충격을 받았을 때도 이 배선이 끊어지는 문제도 이 제품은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넘어져서 이 부분에 충격을 받을 일이 얼마나 있겠느냐, 저도 뭐 개인적으로 동일하게 그러니까 공감하는 똑같은 생각을 하고 있는데, 만에 하나 불행 중 나의 경우가 이런 문제가 생긴다고 하면 뭐 어떻게 보면 또 그걸로 인해서 불편한 부분이 생길 수 있지만 이 제품은 그런 부분도 좀 없다, 없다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시중에 뭐 말도 안 되게 저렴한 전기 자전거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게 보시면은 뭐 완성도가 분명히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제품 전체적인 뭐 용접이나 도장이나 거기에 맞는 뭐 부품들 이런 것들을 다 보시면은 굉장히 조잡한 것들이 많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매장에서, 그러니까 온라인에서 너무 저렴한 제품들이 왜 매장에 없을까라고 한번 그냥 그렇게 생각을 해보시면 이제 쉬운 게, 매장에서는 판매를 하고 사후관리 부분을 분명히 생각을 해줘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장에서 너무 이제 완성도가 떨어지는 제품들은 매장에서 좀 꺼려합니다. 그러니까 소비자분들은 뭐 매장에서 판매하는 게 마진이 크고 뭐 이런 걸 팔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대부분의 매장들은 사후 관리를 염두에 두기 때문에 완성도가 떨어지는 그런 문제가 될 소지가 좀 있는 자전거들은 판매하는 걸 꺼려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매장에서 이게 판매되는 제품들에 내가 전기 자전거를 사려고 하는데 A 매장, B 매장, C 매장을 갔는데 대부분의 가격대들이 보통 한 비슷하다. 근데 온라인은 그보다 더 저렴한 게 있다. 저렴한 게 몇만 원, 또 10만 원 차이 나는 거는 그럴 수 있다 치지만 막 50% 이상 차이가 나고 그러니까 40%, 30% 이상 차이가 나고 이런다면 그 제품이 과연 매장에, 그러니까 오프라인 매장에도 판매가 되고 있는지를 한번 보시고, 오프라인 매장에서도 판매를 한다 하면은 얘기가 좀 달라질 수 있겠지만, 오프라인 매장에서 판매를 안 하고 온라인에서 판매하고 있더라 그러면 그 제품은 되도록이면 이렇게 피하시는 게 좋다라고 개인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폴딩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핸들 부위를 이렇게 접어 주시고요. 폴딩 경첩을 다이얼 방식이라서 돌려서 접으면 이렇게 깔끔하게 접힙니다. 이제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16인치 이제 single chainring의 전기 자전거와의 다른 점은 이제 16인치 모델보다는 조금 부피가 있게 접히지만 그보다 또 장점은 이제 주행 안정감이 더 좋다. 그래서 접는 목적을 꼭 이제 어디다가 이제 내 차에 싣거나 어디 공간에다가 좀 작게 보관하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이제 이런 20인치 이렇게 도심형 라이딩을 하시는 분이라면 이런 20인치 접이식 모델을 추천드리고, 내가 이제 대중교통 지하철을 좀 타거나 이런, 그러니까 중간중간 그런 식의 연계가 좀 필요하시다고 한다면 그런 분들한테는 16인치 접이식 싱글 chainring이 달려있는 제품들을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 자, 여기까지 스타카토 모마스1 전기자전거 소개 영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